링규 금화 다시 간다. 왜 내가 금화에 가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지? 어이없네. 그냥 증명함. 번아웃을 극복한 남자 링규링 간다. 저는 루비 크로마가 좋습니다. 이 루비 크로마가 진짜 흑우들만 얻을 수 있는 크로마라고? 왜 why? 크로마 세트로 사야 하거든.
모서리의 털에 사무치는 바람을 느끼는 기분이라.
<laughs> 토큰은 한 삼백 개 무료로 줘가지고 살 수 있지만 이거는 세트로 사야 주는 진짜 흑우 스킨이라고? 어, 따로 못 삼. 세트로 사야지 서비스로 주는 거임.
우린 전부 망했어. 근데 네가 더 망한 것 같아.
어, 씨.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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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야, 뭐 삼십 초에서 저기서 나와.
난 칸메이의 수하도 아카나의 수하도 아니야.
아, 아파. 평타 너무 많이 맞았는데? 백스도 초반에 딜이 좀 강한 편이어가지고 생각 없이 맞다 보면은 좀 많이 힘듦.
그만 설정.
저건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없는 영역이고.
실수 한 번이면 그걸로 끝이야.
아, 야, 스턴 때문에 풀 못 썼어, 씨발. 와, 얘는 파이크가 살, 다시 살려줬는데도 죽어! 아, 까비.
그 혹시 스킨 이쁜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만족하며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초반에는 적응 시간 좀 필요할 듯? 처음에 굉장히 별로였었는데 모션이 마음에 안 들어갖고 쓰다 보니까 이제 적응돼갖고 그냥 이쁨.
용기가 가상한데. 그게 아카나의 방법이지.
백스 궁도 없겠다. 빨리 먹으면 될 듯?
그렇게
죽어! 죽어! 잠깐만, 전령 뺏겼었어? 지금 아 씨발 늦었다. 상대 구백 강타에 백스한테 뺏겼는데요?
때까지 싸워봤나 했는데 다들 벌써 죽어있더라고.
해명해. 해명해 우디르. 아, 참고로 우두르 이제 듀오입니다. 백스한테 뺏겼는데 뭐라는 거야 우두르. 아하, 뺏길 수도 있지. <laughs> 진짜 씨. 어? 처신 잘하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자초한 일이니 내가 바로 잡을 거야.
지랄. 아,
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럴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올라프 이거를 한 라인만 더 시전을 해버리네. 진짜 탑답다.
약해 빠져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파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게임이 이상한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씨씨 연계가 안 되네.
아, 이거 할 수 있잖아. 힘 빡 줘갖고. 야, 이거 밀어.
실수 한 번이면 그걸로 끝이야.
애들 피도 없는데 왜 이렇게 쪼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아니, 하자 그냥. 아니, 왜 안함 이걸.
학살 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캐리.
학살 중
<laughs> 뚝배기 그냥 터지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
그냥 롤 지금 상체고 하체고 문제가 아니고 그냥 잘하는 팀 뽑은 쪽이 이겨요. 특히 여기 다마 구간에 그냥 생배 때문에 애들끼리 실력 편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그냥 게임이 맨날 압도적이야. 한쪽이 이기면은 압도적으로 이김. 반반 가, 반은 게임이 거의 없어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내가 남의 인생을 판단하기에 적절치 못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 다음에 말이야.
어... 여기서 잘리면 게임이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요. 아, 쿨, 쿨, 씨발. 아, 게임 길어지잖아.
또, 또 잘려? 또? 또? 용전에 또? 아, 이거는 바론을 갖겠는데? 바론 못 막는다, 이거는. 예, 용이라도 먹어야 할 듯?
나만 죽어라 영.
이거 애들 보니까 그냥 미드에서 오 하는 게 어, 나을 듯?
세트한테 잘 어울리는 것도 있나?
아, 근데 우리가 이니시가 애매하다.
너무 심해.
가버려! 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카이사를 맞추려고 했는데 카이사 대신 갑자기 왜 비에고가 죽어버렸고요? 일단 내 목표는 카이사였는데 옆에 있던 다른 놈이 죽어버림. 이제
승리.
아, 칭찬이 세 개. 아니, 뭔 인기 투표야. 내가 방금 얼마나 잘해줬는데. 피즈 원래 일 레벨에 재간둥이 찍습니다. 그리고 세트한테 뒤지게 맞을 뿐이지.
나도 자비를 베푼다. 물론 자격이 있는 사람한테.
정글 발견. 이렇게 미드가 초반에 정글 한번 찾아주는 거 진짜 좋거든요. 이러면은 그브 풀캠인 거 딱 보이죠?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지금쯤에 이제 bottom이 조심해야 하는 게 맞는 건데 그냥 이 대 이도 져버렸네? 어?
덤비는 건
야, 이 대 이 왜 졌어? 삼이라 렐로 이즈유미한테?
사람 앞은 건 인정.
잠깐만, 이게 가능한 일인가?
도전의 영 아주 마음에 든다니까.
어? 아니 씨발, 나 뭐하냐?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
마우스 돌아갔어.
아, 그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살려주신다고요? 고맙습니다. 어, 이러지 마라.
있는 법이니까.
아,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역시, 어? 렐미라가 진리가 없지. 믿고 있었다고?
잘못 들었나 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씨. 내가 타워 맞아주러 갔는데 뭐지? 탈리아는 왜 어디에도 없나요? 엠씨 더 맥스가 아닌가봐요. <laughs> 스님이 차를 타면 뭐라 하시는지 아시나요? 스님이 차를 타신 거겠죠 뭐. 님들 님들 흑인이 울면? 아, 이거 렐 왜 안, 왜 안 오냐? 흑인이 울면 슬픈 일이 있는 거겠죠. 뭔 흑흑이야 이 쓰레기 새끼들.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어? 당신들 같은 인종차별주의자들 때문에 어? 세상이 이꾸라지가 난 거 아니야. 반성하세요. 네.
영혼 수집은 내 취향이 아니야. 난 그냥 싸우는 걸 좋아하지. 그래야 썩은 영혼을 골라내니까.
좋아요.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야, 딜러들 다 터져버렸는데?
아군이
아... 아니, 사미라랑 탈리아랑 <laughs> 터져버려가지고 피즈 잘랐는데도 져버렸네.
제압되었습니다.
야, 바론, 바론, 바론 뛰자.
아카나인가? 아카나는 딱 질색인데.
됐다, 진짜 바론이다. 나이숭 나이숭. 아, 쫓지마 쫓지마 쫓지마. 니들은 이거 와서 바론 쳐야지. 아씨, 안 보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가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게 야스보다 좋다? 씨, 야스하고 왔니 너? 똑바로 말해라. 넌 나가라.
살려줘, 풀어줘, 잘못했어.
아, 공사일사님 만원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일 초 밴이라 바로 풀었어요 이미. 네, 맞습니다. 아, 이런 걸로는 밴 안 하지. 아, 장난친다고 일 초 밴 한 거죠. 뭐 장난 백 퍼센트는 아니었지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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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따! 아! 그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역시 우키우키야 내 돈 내놔 돈을 주.
아, 일 초 밴에 이만 원을 태우는 남자가. 감사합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일 초 더 하면은 이만 원 더 들어오진 않겠죠? 네.
파괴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지 뭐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야스도 하고 일 초에 이만 원 태우는 남자 미쳤다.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는 거지? 부럽다. 바로 진짜 부러움. 이 신발을 신으면 딱 한 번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다. 그곳이 과거든 미래든 천국이든. 신발을 신은 남자는 한참을 고민한 뒤 말했다. 제가 행복해질 수 있는 곳으로 가주십시오. 그러나 남자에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한참이 지나서야 남자는 신발을 벗으며 깨달았다. 자신이 행복해질 수 있는 곳은 어디에도 없다고.